안녕하세요. 이대장입니다. 오늘 또 피유에이에서 이메일이 왔죠. 제목은 PUA Program Child Support Information. 저는 처음에 이 이메일 봤을 때 피유에이에서 자녀들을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메일을 봤더니 일단 이번 이메일은 저한테는 좀 생소한 내용의 이메일이었습니다. 내용은 짧은데 말씀드리자면 자녀의 양육비를 내야 하는 경우 육백 불을 포함해서 받으시는 실업급여로 지불하셔야 합니다. 지불하시는 옵션과 아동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는 이 웹사이트를 여기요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링크를 한번 눌러봤더니 이런 웹사이트가 나옵니다. 제가 일하는 것 때문에 이 social service 웹사이트를 몇 번 들어와 보긴 했는데 Child Support에 대한 페이지는 처음 들어봤어요. 그래서 이게 뭔가 이렇게 봤는데 봐도 사실 잘 이해는 못했는데 여기 보니까 도움을 받는 부모들 이렇게 써져 있는 이제 버튼이 있고 여기는 pay를 하는 버튼이 있죠. 그리고 이 paternity가 법적인 아버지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 한번 눌러서 가볼게요. 그래서 이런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여기를 한번 보면 paternity가 fatherhood라는 뜻인데 여기 좀 이게 자세한 내용을 보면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법적으로 정한다는 뜻의 내용이네요. 그래서 이 내용을 대충 보니까 친자 확인에 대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디엔에이 테스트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다시 앞에 페이지로 돌아가 보면 이 정도 정보 가지고는 여기가 딱 확실하게 뭘 하는 곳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링크를 눌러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니까 Apply for Child Support Services. 여기 보면 친부모나 legal guardian이 이 아동 지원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하고요. 이 신청하는 사람들은 이 support를 받거나 아니면 support를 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적은 비용으로 친자 확인 테스트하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. 이런 내용들이 있고 지금 여기 보니까 또 고용주가 직원의 자녀를 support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게 있는 줄 또 몰랐네요. 그리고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. 여기는 support 하는 사람이 이 support 비용을 지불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자녀를 키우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신청을 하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신청을 해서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래로 내려보면 여기에 register 버튼이 있죠. 그래서 여기 register 해서 등록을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Apply Now Online 이 버튼을 통해서 신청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이번에 피유에이에서 받은 이메일은 어떤 분들한테는 필요하지 않은 정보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모든 사람들의 상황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. 그래서 이 정보가 어떤 분들한테는 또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요즘에 coronavirus 때문에 상황들이 많이 어렵기도 한데 자녀를 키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또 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